여보세요? 양양으로 헌팅하러 가고 있어.
아, 괜찮네.
고성인가? 응.
엄마 쉬었어, 푼다.
엄마가 그 와중에 애기 양보해주려 했대.
아!
애기가 막 엄마 뒤에서 막 쌀 것 같아 막 이래가지고 엄마도 쌀 것 같은데 양보해줬대요.
진짜? 착하다.
응.
엄마.
어? 어.
보자.
아, 착해. 엄마 bad bitch야?
어, 배드 비치?
엄마 bad bitch? 엄마 bad bitch하고 나는 crazy bitch 할게. 언니 뭐 할래?
음.
언니 무슨 bitch 하고 싶어?
Pre, pretty beach.
Are you pretty bitch? Daily makeup.
대린천 휴게소.
좋은 휴게소 같아.
에스컬레이터 있어서?
어, 휴게소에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한 번 왔었던 기억이 있는데.
조촐한 첫 끼 식사. <laughs> 여기다 넣어. 아, 떨린다. 아. 끝났어?
Game over.
아이고야.
아, 딱 봐도 안 됐어. 오! 저거 고무를 해야 돼. 고무를 잡아야 돼. 아, 엄마 천 원만 더 줘. 천, 천 원이면 주지 마, 이제. 알겠지? 이제 주지 마. <laughs>
안 해. 한번 한 번 놓으면 안 가, 그 더 이상.
망했네? 어? 아, 망했, 진짜 망했다, 이건. 어? 아이씨.
왜 돈을 낭비를 해?
아, 아니, 아니.
안 해. 아, 저걸 나는 저런 거 필요, 이게 가능성 없는 걸 안 해.
이런 거 막 승부욕 있잖아.
어, 가능성 있, 있나 본데.
있니?
야, 우리 이거 미쳐있어, 지금. 어? 이거 한 판 해볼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간다.
이게 약간 고무 쪽이나 고무 쪽 저거 그냥. 어? 오! 오!
아! 야, 이렇게 걸려도 안 되면 안 되는구나, 이거.
이거 사기꾼인데 이거? 아니 분명 천 원만 하기로 했는데. 또 하기?
막판, 막판.
속초 리조트 같은 느낌이야.
아빠, 근데 여기 어디야?
외용치.
외옹치?
외홍치.
외옹치 바다 향기로?
음.
스탬프를 다 주나 봐.
아, 와, 물 깨끗하다, 진짜.
오, 진짜 깨끗하다, 물.
파도 소리 간만에 듣네.
이쁘다.
그러니까.
엄마, 입수.
음? 없어?
입수.
나?
추워.
야, 빠져봐.
추울 것 같긴 해. 어, 라이언이다, 지금. 이모티콘 라이언 뭔지 알아?
응.
진짜 라이언이네.
어?
라이언.
뭐가?
저 바다.
아니, 우리 아빠 얘기하는 거야.
그래?
<laughs> 그냥 이렇게 정처 없이 걷는 거야, 그냥?
걷는 거야. 어.
너 숨자.
어디로? 정원은 호기심이 많다.
너도 똑같이 해봐. 아빠 뭐 봤나? 아빠가 뭘 봤나?
나무 어디서 시작했는지 본대.
네. 아, 나무 어디서 시작했는지.
아빠 뒷땅 까자.
그래.
엄마 빨리 아빠 뒷땅 해봐.
아빠?
응.
다정하고,
뒷땅 까라니까 왜 <laughs> 칭찬하고 있어.
자상하고.
엄마 가스라이팅 당했다.
세상에.
어.
몇 년을.
언니를 코골이를 듣다가 한쪽 귀를 잃어버린 임영숙 씨입니다.
티비에 남자친구 촬영장.
어, 티비엔 남자친구 촬영지래.
티비에 남자친구가 뭔데?
몰라.
우리 아빠 저기까지 가.
그럼
언니가 데리러 가자.
어, 여기 좋다.
다 합하면 천억 정도 간대요. 근데 그걸 갖다가 우리가 종원이 종원이 많지가 않아요.
아, 이걸로 보고 싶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뭘.
종원이 한, 한 그러니까 등록돼 있는 종원이 한 오백 개 정도.
아.
여기서 여기서 해변까지 이백오십 미터고 여기서 아까 이렇게 구십 미터래.
아니, 안 궁금해. 지금 우리 숨었잖아.
이거 지뢰 봐 이거 이거.
아빠, 보였어? 보였어? 우리 숨어 있는 거.
안 보였어.
그럼 어디 갔나 아주 걱정됐겠네?
아니? 거기서 갈 데가 어디 있다고 걱정을 해.
혹시 떨어졌을 수도 있잖아.
셋이서 동시에? 그 중앙시장 가서 얘 저녁에 먹을
아빠는 참 시장을 좋아해.
술하고 안주하고 똑같은
시장맨이잖아. 시장 시골 출신이라서.
컨트리맨.
아야, he is countryman.
카사델 아야라는 숙소를 잡았습니다.
헐, 전화할 사람.
어떻게? 어, 왜?
부재라서 전화해야 돼. 큰일 났다.
우리, 우리
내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하고 있잖아 지금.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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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체크인하러 왔는데. 네.
엄마.
응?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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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그만해, 그만해. 강예진 이거 봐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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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두두두두. 슬리퍼 네 개가 이렇게 있고요.
와.
아래층은 방이 두 개인데 위층은 하나네.
오.
방이 옆방인데.
오, 투 앞에 더블이네.
어.
더블이야.
관, 고난이들 쩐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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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고데기도 있고.
고데기가 있어?
이렇게, 어, 고데기도 있고, 막 치약, 칫솔.
엄마 지금 됐다고 뻗어있는
여기 거실. 좋다, 좋다. 이렇게 부엌도 있고.
응?
이렇게 거실로 나가면
거실에 티비가 있어.
거실이 어디야?
거실 있어.
아, 진짜 거실도 있어?
안 돼.
여기 앉아서 이렇게 딱 밤에 어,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쫙 좋은데.
진짜. 되게 좋아한다.
네, 거실.
오, 대박!
엄마 여기 나가 있 나가도 돼.
어?
나가볼까?
와!
저기도 나가는 데 있었어, 유- 유진아.
분명히 같아.
이것 봐, 이거 봐. 엄마,
누구 오게 엄마.
현수 불러.
엄마 여기 봐봐. 좋지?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응. 와. 어, 여기 좋다.
좋아 보여.
거기 있어봐.
엄마 허리 좀 펴. 근데 아빠 너무 핸드폰 하고 있는 거 티나.
춥네. 좋, 좋지?
음.
이게 딱 다리 이렇게 너무 이거 저기 멀리 딱 힘들어.
누가 다리 짧으래?
이렇게 캠핑카 해가지고 여기서 차박하고 좋다. 부럽다. 바다 걷는 거 좋다 근데.
그래, 좋아.
그치? 근데 물이 약간 빠진 건가?
대게랑 회랑 같이 드시는 거, 이건 회만 드시는 거.
이거 죽 먹을까?
원래 중이 이십오만 원이야?
돼?
음.
맛있겠다.
가격 보고 지금 맛있겠다는 거야?
어. 이십오? 맛있겠다. <laughs> 거기다 맥주 콸콸콸? 응?
맥주 한잔 해야지.
오, 술집.
스윗 정우.
스윗하다.
이렇게 먹어봐 그냥.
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떻어?
음. 오이시.
제가 떠주세요. 요거는 가자미, 요거 쥐치, 요거 성대, 전어, 요거 머구리 아씨들이 따는 멍게고요.
응.
뭐라고 이게?
머구리 아저씨들이 하는 멍게.
이거 뭐 머구리 아저씨가 어떤 건지 알아?
음, 몰라.
머구리 아저씨 뭐냐면은 제주도에 해녀 있잖아. 머구리 아저씨들은 그 산소통 산소 이게 혹시 이렇게 투구 같은 거 쓰는 사람들 봤어?
해남?
투구 같은 거 쓰고 물속 들어가는 거?
어, 뭔지 알아. 응.
거기 산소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물속에 들어가서 따는 거야.
어, 알아.
아저씨들이.
아, 유진이 가서 준영 오빠랑
예.
이거 안 하는 거야?
행복해라. 음.
이거 안 하는 거야?
아이, 건배라.
건배.
마지막 베개가 나왔습니다.
되게 되게 야야.
미쳤다리.
따 너.
맛있게 먹었다 너.
너도 이제 맛있게 먹힐 거야.
<laughs> 첨방첨방해. 하나, 둘, 셋. 이야.
그지?
먼저 양쪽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감사합니다.
네.
반찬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오.
화장실 갈 때마다 소리치고 막.
빨리요.
네.
강예진이 엄마 아빠가 라벤더 마을을 좋아할 것 같다고 해서 라벤더 마을을 가고 있었는데 휴무라네요. 빨리도 알려주시네. <laughs> 지금 삼, 삼 분 남았을 때 <laughs> 휴무라고 알려줘가지고 열심히
어떻게 문일이도 밟고 가려고. 아마
What the fuck?
숨고 있나 보다 지금.
삼십 분 동안 달려왔는데.
저 벚꽃이나 봐.
벚꽃 이쁘다. 꽃이다.
아니 그냥 극락암 한번 들리면 안 돼? 앞에서만 봐도 되잖아.
재밌네.
극락암 한 번만 가자. 응?
엄마 왜 검색 안 해봤어? 내가 아까 검색해보라 했잖아.
아니 난 그냥 라벤더 마을만 검색했지.
야, 엄마 또 꽃이다, 꽃.
그러니까 꽃이다.
엄마 이쁘잖아.
벚꽃 아니지 않아?
겹벚꽃.
헉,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지?
응.
강원도라서.
예쁘네. 아니 극락 가자니까. 차 돌려.
엄마가 왜 이렇게 좋아해?
아 궁금하잖아 극락.
뭔 소리야?
네이버에 쳐봐.
저런. 극락암. 어 근데 이쁜데?
뭐가 이뻐?
아 저기 봐 빛나잖아. 이 저게 절이 사파리 보듯이. 여기가 바로 극락암. 아 저기 스님 있어. 신기해. 하필 극락암에 있을 때 전화 오네.
오, 진짜 더럽게 없다.
됐어 됐어.
괜찮아.
밥 먹은 지 얼마 돼도 밥 먹으러 왔어.
넌 라면 국물이나 먹어.
중앙시장에. 라면 먹으러 왔어 지금?
오징어 순대. 그렇게 아빠가 어제부터 노래 부르잖아. 소원 좀 들어주자.
극락암 가줬으니까.
그래. Give and take요.
이걸 왜 기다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시장입니다. 강원도에 강정호 씨가 굉장히 오고 싶어 했던 여기는 그 만석닭강정을 팔고 있고요.
하나 둘 셋 하면 윙크하기.
하나, 둘, 셋.
네?
돈 없어. 나 안 먹어.
두 개 사라며.
나 안 먹는데 여기 서 있는 거야.
날 위해서?
어. 엄마가 이 인 일 조로 움직이라잖아.
두 개 하래, 두 개 하래.
아니야, 하나.
두 개에서 두 개
하나만 해.
여기 할 거야, 왜?
나 안 먹을 거야.
벌집 꿀밤빵 아이스크림 하나랑요. 벌집 아이스크림 하나요.
예, 만 사천 원 결제합니다.
인생 망했나요?
<laughs> 이거 먹어서 <laughs> 팔천 원 더 써서 인생 망해.
받으면
나 들고 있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엄마는 또 옥수수 술빵 그 줄 기다리고 있는데?
맛있겠지?
엄마 지금 옥수수 술빵 지금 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응, 줄 좀.
엄마 아빠.
맛있지?
지나면 안 먹어.
맛있잖아. 근데 또 한 입 더 먹어?
먹었어.
먹여줘야지 먹어.
아, 되네. 막걸리 술빵. 아빠는 술빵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주운전이라고?
음주라이프. 여기 중년클럽 재밌어 보인다.
어디?
타디스나 중년클럽. 갔다 와봐야겠다. 오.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새우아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 혹시 유튜버세요? 혼자 고프로 들고 돌아다니길래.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새우 아저씨입니다. 어서오세요.
오징어 순대가 있네.
안에 드시는 자리 있습니다.
아빠가 좋아하는
어, 안녕하세요.
아가씨들.
어, 시장 재밌네.
다행이네, 아직 아가씨라고 불려서. 아, 아, 어, 뭐야?
그럼 뭐 이모라고 불러요?
아니, 줄이 이렇게 서 있어. 아니, 아빠, 아빠. 어?
응?
왜?
아니, 술빵.
아니야.
근데 왜 여기 줄 서 있는 거야?
저기가 줄 엄청 길어.
어, 엄청 길대.
봐봐.
아, 저 뒤로.
어, 저기.
줄이 엄청 많대.
대박이다.
음.
엄마는 일진짱. 아빠 지금 줄 구경하러 갔어?
어.
호기심이 많은 정호.
혼자 웃고 있는데?
응. 줄을 보고 혼자 웃고 있는다. 어때?
대박이다, 저기.
그지? 줄 엄청 길지? 유사품에 주의하라는데 바로 옆에서 유사품을 팔고 있어. 아빠가 잡아온 붉은 대게.
나도 그거 보고 있었는데.
우리 아빠는 뭐, 뭘 잡아올 수 있어?
아빠는 아빠가 잡아온 붉은 대게를 살 수 있어.
오, 오.
응.
아빠가 사온 아이스크림을 나눠주지 않는 딸내미.
작년에 하나 샀으면 어쩔 뻔했냐?
아빠 다 먹었어?
<laughs> 맛있다니까.
여섯 개.
아, 네, 아.
응, 응, 아, 은혜도 좀 주려고.
오천 원에.
시모도 맛있다고 하니까. 감자 좀 먹어야겠다. 여기 들어가?
나 안 먹어. 맛이 어때? 맛있어? <laughs> 맛있대.
탱글탱글해. 어머나, 이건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안 돼. 얼른 먹어.
김치는 중국산이야.
우리의 마지막 행성지는 시그누아 카페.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장에서 웃겨. 장에서 팬이야.
예쁘긴 하다.
바닐라 라떼.
아빠 저기 끝에 자리 맡을까?
Jiniya.
이게 네모나다.
이거 맛, 이거 베스트래.
아야.
맛있어. 물었어. 불쌍해.
소름 끼쳐, 소름 끼쳐.
아파?
아, 너무 아프게 껴줘봤는데 또 깨물었잖아.
아프게 안 깨물었는데.
소름, 소름 돋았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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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트가 그려져 있네.
여기 왠지 커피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음, 자.
아님 말고.
아, 여기. 이걸로 닦을래.
내가 지금 커피잔 안에 들어가 있어. 아빠 엄청 졸려 보여.
아저씨, 빨리 커피 흡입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졸음운전으로 다 죽게 생겼어.
내가 운전한다고. 제발 우리의 죽음을 몰고 가지 말아가지고. 보고.
아, 우리 곧 다 죽어.
아니, 아빠가 운전해도 가면 안 되지.
점점 차가 막히고 있어.
망했다.
아까 세 시간이었는데 지금 네 시간으로 늘어났거든?
봐봐.
한 시간이 지났어?
집에 가는 험난한 여정.
완전 저 벌판에 카페를
우리의 고성여행 여기서 끝.
끝.
다 나오나 하면?
올라.
안녕. <laughs> 깡패야.